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공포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징그럽고 잔인하고 무서워서 싫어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가끔 짜증이 나고 화가 나기 때문입니다. 공포영화를 보면서 왜 화가 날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어릴 적 제가 봤던 많은 공포영화는 주인공의 괜한 호기심 때문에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딱 봐도 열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 불길한 예감의 문인데 굳이 궁금해하며 그 문을 열게 되죠. 굳이 하지 않아도 될 행동을 하면서 귀신이 등장하게 만듭니다. 이런 부분이 답답하고 짜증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삶을 누군가가 제삼자의 입장에서 영화처럼 바라본다면 과연 어떨까요? 만약 제가 제 삶을 영화로 다시 보게 된다면 굉장히 답답하고 짜증이 났을 것 같습니다. 사탄의 뻔한 유혹 앞에서 흔들리는 제 모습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이죠. 상욱아, 그건 안 돼! 라고 외치면서 탄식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떨 것 같나요? 오늘 말씀에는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청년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알자, 유혹의 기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계명을 네 속에 간직하여라. 네가 내 계명을 지키면 잘 살게 될 것이니 내 가르침을 네 눈동자처럼 지켜라. 그것을 네 손가락에 매고 네 마음판에 새겨 넣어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고 말하고 통찰력을 내 친구라고 불러라. 그것이 너를 외간 여자에게서 말로 아첨하는 이방 여자에게서 지켜줄 것이다. 내 집 창문에서 창살 틈으로 내다보니 어리석은 사람들 가운데 그 젊은이들 가운데서 지혜 없는 청년이 내 눈에 띄었다. 그가 모퉁이 근처 길로 내려가 그 여자의 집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때는 어스름할 무렵, 날이 저물고 밤의 어둠이 내릴 무렵이었다. 그때 한 여자가 창녀의 옷을 입고 교활한 속셈으로 그를 맞으러 나왔다. 그 여자는 수다스럽고 고집이 세며 그 발은 집안에 있는 적이 없고 바깥에서 길거리에서 길모퉁이마다 숨어서 기다린다.
여자가 그 청년을 붙잡고 입을 맞추며 뻔뻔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 내가 집에서 화목제를 드렸는데 오늘에서야 내 소원을 이루었답니다. 그래서 당신을 맞으려고 나왔고 그토록 당신의 얼굴을 찾다가 이제야 만났네요. 내가 침대를 이집트의 무늬 넣은 천으로 씌워놓았고 또 몰약과 알로에와 계피향을 뿌려놓았지요. 와서 우리 아침까지 깊은 사랑을 나눠요. 우리가 서로 사랑을 즐겨요. 남편은 멀리 여행을 떠나서 집에 없고 돈지갑을 두둑이 채워가지고 갔으니 보름이 돼야 집에 올 거예요. 그 여자가 온갖 사탕 발림하는 말로 그를 유혹하고 그 입술에 꼬드기는 말로 그에게 떼를 썼다. 그가 단번에 그 여자를 따라갔는데 그 꼴이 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고 바보가 족쇄에 매이러 가는 것 같았다. 화살이 간을 꿰뚫기를 기다리는데 새가 자기 목숨이 걸린 줄도 모르고 덫으로 날아드는 것 같았다. 그러니 내 자녀들아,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이라. 네 마음이 그 여자의 길로 기울지 않게 하고 그 여자의 길에서 방황하지 않게 하여라. 그 여자 때문에 상처나서 쓰러진 사람이 많다. 그 여자로 인해 죽임당한 힘센 남자들이 참으로 많다. 그 여자의 집은 지옥으로 가는 길이니 죽음의 방으로 내려가는 것이다.
오늘 말씀은 어제 묵상했던 말씀과 내용적으로 굉장히 비슷합니다. 먼저 자녀에게 말씀을 붙들라고 권면하며 그 뒤에는 성적 타락에 관하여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하지만 표현적으로 조금씩 다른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어제 말씀과 굉장히 비슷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마음에 새기라는 내용이죠. 그런데 사 절에는 어제 본문에는 없었던 다른 표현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고 말하고 통찰력을 내 친구라고 불러라. 지혜를 내 누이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이는 피가 섞여 있는 누이를 말한다기보다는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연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찰력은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번역될 수 있는데 이 통찰력은 내 친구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즉, 지혜와 통찰력을 가까운 연인과 친구처럼 늘 함께하며 같이 있기를 즐겨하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잠언의 기자는 계속해서 자녀에게 당부에 당부를 하는데 마치 부모님의 잔소리를 듣는 것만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잔소리처럼 반복적으로 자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성적 유혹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스마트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 스마트해진 사탄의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등 많은 매체들을 통해 수많은 유혹들을 너무나 쉽게 접하게 되죠. 잠깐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보고 듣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요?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목에 두르고 손가락에 매는 것처럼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이죠. 우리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은 어제 말씀과 같이 성적 유혹을 조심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잠언의 기자는 이 내용을 한 지혜 없는 청년 이야기를 통해 전달하는데요. 육 절부터 시작해서 내 집 창문에서 창살 틈으로 내다보니 라는 말과 함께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한 지혜 없는 남자가 있었고 그를 유혹하려고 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온갖 방법을 사용해서 그 청년을 유혹하려고 합니다. 그 여자는 집안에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맹수처럼 숨어서 누군가에게 달려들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 청년을 발견하고 다가갑니다. 그에게 가장 먼저 이야기한 것은 화목제인데요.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거나 회복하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여자는 화목제를 드렸다는 이야기로 마치 그녀가 하나님 앞에서도 정당하다는 듯 행동, 행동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하려고 하는 행동이 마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일인 것처럼 말이죠. 마치 우리에게 사탄이 요즘은 교회 다녀도 다 그렇게 하잖아. 교회 다니는 사람도 다 해. 괜찮아. 하나님께서도 괜찮다고 하실 거야. 나쁜 거 아니야. 라고 속삭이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의 집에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고 남편에게 들킬 일이 없어서 안전할 것이라고 말하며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이 또한 우리에게 속삭이는 사탄의 음성 같습니다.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큰 잘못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들키지도 않을 거야. 아무도 몰라. 걱정하지 마. 이 유혹에 젊은 청년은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청년의 모습을 말씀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단번에 그 여자를 따라갔는데 그 꼴이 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고 바보가 족쇄에 매이러 가는 것 같았다. 화살이 간을 깨트리기를 기다리는데 새가 자기 목숨이 걸린 줄도 모르고 덫으로 날아드는 것 같았다. 이 청년의 모습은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을 보면 그 여자의 집을 지옥으로 가는 길, 죽음의 방으로 내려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이 여인의 유혹, 사탄의 유혹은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우리는 지혜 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혜가 없는 우리의 삶은 사탄의 유혹에 빠지게 되며 결국 우리의 발걸음은 죽음의 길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하며 그 지혜를 붙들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친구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청년의 어리석음 또한 우리의 어리석음임을 고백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려 하고 우리는 알면서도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를 날마다 구하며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